네, 안녕하십니까. 서순복입니다. 음, 그 오늘은 그 Op-Amp의 이제 입력 Offset 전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Op-Amp가 이상적이라 그러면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반전, 비반전 입력에 대해 가지고 이제 입력이 제로일 때는 그 위에 보는 이제 그 아이비 마이너스와 아이비 플러스가 사실 이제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내부 그 차동 증폭기 뭐 티알이든 에프이티든 그 특성이 이제 정확하게 똑같으면은 이 전류들이 이제 똑같이 똑같아지겠지만 사실은 아주 미세하게 이제 좀 차이가 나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식의 이제 오프셋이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입력이 이제 영이라도 실제로 이제 전류는 영이지만은 이제 그 차동 증폭기 미세한 차이에 의해서 이제 마이너스 아이비가 흘러가지고 이제 출력이 원래 영 볼트면 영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이 정도 이제 뜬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아이비가 흘러가지고 실제로 이제 브이오가 이제 물론 이제 작은 전압이겠지만 이제 뜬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제 해결을 하려 그러면은 이제 그 비반전 입력을 그냥 그라운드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처럼 그 이제 알아이와 알에프의 이제 병렬 저항값에 해당하는 그 알씨를 넣어, 넣어줌으로써 이제 그 아이비 마이너스와 아이비 플러스 전류를 이제 일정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런 오프셋에 의해서 이제 그 생기는 그 전압을 이제 좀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회로를 꾸밀 때 이제 그 이렇게 이제 꾸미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이제 알아이와 알에프 이제 병렬 저항값에 해당하는 저항을 이제 그 넣음으로써 이런 식으로 넣음으로써 이제 그런 그 이제 입력 오프셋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반전 증폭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비반전 증폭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 그 이쪽에 이제 자, 저항으로 이제 그 증폭비를 이제 조정하지만은 이제 입력되는 이제 그 비반전 입력은 그냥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이제 저항을 넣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알아이와 알에프의 이제 병렬 저항값을 이제 요 입력 단위 너머로 해가지고 그 이제 입력 Offset을 이제 줄일 수 있다. 이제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제 이상으로 그 우리가 이제 음 그 Op-Amp가 가지는 어떤 이제 일반적인 특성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. 예, 다음은 이제 그 마지막으로 그 slew rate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 감사합니다.